네, 밀성레저 허니컴 좌대의 특징. 어느 누구나 뭐 이런 특징은 다 갖고 있다고 강요를 합니다만은 또 사용을 해보면 그때그때 다 다를 수도 있지만 이 장점 그대로 거의 대부분 좋죠. 접이식 상판으로 부피를 줄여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. 무게가 가볍고 5분 안에 설치가 가능하다. 굉장히 빨리 설치 가능해요. 설치 후 흔들림이 없고 아주 튼튼합니다. 접지좌대 베란다 날개 연결 시 세로 대좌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. 뻘 방지용 발을 사용하여 안전합니다. 뻘 방지용 발을 사용했나봐요. 그 다음에 가로 세로 설치가 가능하다. 100% 국내 제작이다. 밀성 가로본능 좌대 뭐 등등. 아, 이 뻘 방지용이 또 이런 거군요. 간단히 5분 설치하고 튼튼한 좌대이다. 흔들림이 없다. 홈페이지 들어오면 사이즈별로 설명이 다 있습니다. 근데 막상 써봐야지 그거에 대한 장점이나 장단점을 다 아는데 나온 지가 벌써 5년도 넘었을 거예요. 제 기억으로는. 근데 점점점 주문이 늘어나네요. 세월이 흐르면서 좋음이 강조되면서 요 밀성 허니컴 좌대의 특징 그대로인 듯 합니다. 써본 결과. 그래서 많이들 또 주문을 하며 소비자가도 굉장히 저렴하여 비싸진 않습니다. 타 회사와 비교했을 때 뭐 조금이라도 더 저렴하면 저렴했지 비싸진 않더라고요. 같은 크기로 질도 매우 우수합니다. 취급합니다. 예쁜 체어산에도 대물나라도 아름답고 좋은 가격으로 상담해드려요.